여러분, 안녕하세요. 맛있는 중국어 독학 첫 걸음 공채연입니다 자, 다시 만나게 되어서 너무 반가운데요. 자, 우리 1강에서 우리 뭐 배웠죠? 성모, 성조, 음모에 대해서 한번 배워봤습니다. 여러분, 처음 중국어를 배우셨는데 어떠셨어요? 뭐, 이게 영어랑 비슷한 것 같으면서도 또 다른 부분이 있어서 조금은 헷갈리셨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앞으로도 남은 강의가 많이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오늘 편하게 이강 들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이 강에서는요, 우리 결합음모랑 성조 변화에 대해서 한번 배워볼게요. 자, 그러면 기대하시고 자 보겠습니다. 자, 우리 결합운모라는 말이 나왔는데요. 결합운모란 무엇이냐면 앞에 운모가 있습니다. 그런데 뒤에 또 다른 운모가 결합해서 만든 게 결합운모라고 합니다. 근데 결합운모 중에서도 I가 앞에 나왔다고 해서 I 결합운모라고 해요. 자, 그러면 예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I 결합운모는요. 예, I는 좀 짧게 발음하고 뒤에 강세가 있어요. 그래서 얘를 발음을 하려면 이야 아니고요, 이야, 이야, 이야 이렇게 발음을 하시게 되는 거죠. 쭉 그렇게 앞에보다는 뒤에 강세를 주어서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아이, 아이, 이 얘는 어떻게 발음을 할까요? 우리 앞전 강의에서 한번 나왔었는데 얘는 으어로 발음이 되지만 아이가 앞이나. 뒤에 있을 때는 우리 에 발음이 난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그래서 얘는 이에 이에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으어 아닙니다 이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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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맞는 발음이에요 아셨죠? 자 그러면 얘 볼게요 얘도 역시 여기에 강세를 줘서 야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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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시면 돼요 이가 조금 들릴 듯말 듯하게 약간 어. 밀당하는 것 같죠? 여 이렇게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뒤에 보면 얘를 한번 읽어볼게요. 얘는 여+ 여 이렇게 읽으면 되는데 우리 앞전 강의에서도 오유가 있으면 오가 아니라 어떻게 어우로 발음한다고 했어요. 아이만 붙여서 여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자 지금 밑에 표기팀이라고 붙어있는데 얘를 한번 보겠습니다. 성모 없이 i로 시작하는 음절은 예 지금 i로 시작하고 있죠? 어, i를 y로 바꿔 표기해요라고 돼 있는데 어, 이 말을 조금 풀어드릴게요. 예를 한번 예를 들자면 이렇게 해서 다른 성모가 나오는 경우에는 jia, i a 이렇게 그대로 표기를 하지만 그냥 이렇게 나오는 경우도 있어요. 그런데 이걸 어떻게 한다고요? i를 y로 바꿔준다. 라는 그런 말이죠. 그래서 얘를 그대로 써주게 되면, 야, 이렇게 써주고요. 얘는요, 얘로 써주고요. 얘는 그대로 앞으로, 앞에 뭐가 없다면, 이렇게 야오로 써주게 되는 거죠. 자, 그리고 마지막, 얘는 조금 기억을 해 주셔야 돼요. 얘는요, 어, 그대로 해서, 여 이렇게 되는데 만약에 여기서 성모가 하나가 더 붙는다라고 했을 때 만약에 L로 붙여볼게요. 그러면 IU 이렇게 표기를 하지만 우리 발음은 O를 그대로 넣어주셔야 돼요. 표기는 이렇게 해주는 거죠. 그래서 리우 아니고요. 리아오, 리아오. 이렇게 발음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거를 지금 여기 3번을 제가 먼저 조금 설명을 드렸고, 이거는 나중에도 계속 나오니까 짚어 드릴 테니까 이런 게 있다 기억하시면 될것 같아요. 자, 그래서, 아이만 단독으로 있는 경우도 있어요. 2번 설명해 드리자면, 아이 단독으로 나와 있을 때는, 아이, 이렇게 쓰시면 안 됩니다. 얘 예, 발음 자체가 이는 맞지만 여기 앞에 y를 한번더써 주셔야 됩니다. 자 그게 이번 설명이었어요. 자 조금 복잡한 것 같은데요. 괜찮아요? 계속 반복해 주면 되니까. 자, 뒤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결합음 모 그대로 나오고요. 얘도 역시 뒤에 강사를 줄게요. 이엔, 이엔 얘는, 얘는 이 아니라고 읽으시는 분 되게 많아요. 자, 얘는요, ian에서는요, 얘를 en으로 읽습니다. 자, 이거 좀 기억해 줄게요. en, en, en. 좋아요. 자, 그러면 얘가 모음으로 나왔을 때, 이렇게 되겠죠. 만약에 앞에 다른 그런 성모가 없다면, ian 이렇게 표기하지 않고, yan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뒤에 보면, 얘는 양, 양, 양. 뒤에, 영영영 그리고 인잉인잉 인, 잉. 앞에 한번 다시 읽어 볼게요 얀양용인잉 이렇게 읽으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서 어, Y자가 그냥 앞으로 나오는 거 그냥 I로 시작됐을 경우에는 Y자가 앞으로 나오는 거 이것만 조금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기억하셨나 좀 알아들으셨나 한번 체크를 해볼게요. 여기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거 어떻게 읽을까요? 이성으로 읽네요. 아이 이라고 돼 있을 경우는 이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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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를 붙여서 지에 전체 다 읽으면 지에 장 지에 장 우리 식사 다 하고 난 다음에 지에 장 지에 장손 들고 이렇게 말씀하시면 돼요. 그러면 여러분들 그 계산서 들고 여러분들 계산을 할수 있게 도와드릴 거니까 제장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뒤에 볼게요. 놀이공원. 얘는 Y O U라고 되어 있어요. 근데 원래는 이거였죠? 근데 I를 앞에 둘수 없어서 Y O U로 변경한 애가 얘입니다. 자, 얘 한번 읽어볼게요. 이성으로 유여 유레차. 열라창 그거는 놀이공원이라는 뜻입니다. 여라장자 마지막은요 얘는 조금 주의해 주라고 말씀드렸어요 얘를 이안일까요 이엔일까요 이엔 이안, 이엔 그래서 TNC TNC 이안이 절대 아니라고 말씀드렸습니다. TNC 날씨라는 뜻이에요. 자, 그래서 우리는 이제 다음으로 넘어갈 건데 아까는 i 결합음모로 했다면 이번에는 유 결합음모인데요. 유 뒤에 다른 음모가 나왔다. 그래서 유 결합음모라고 부릅니다. 자, 뭐가 있나 한번 볼게요. 얘는요. 와와 와. 여기 아의 강세를 줘야겠죠. 그래서 우아 아니고요. 와와좋습니다 자, 두 번째. 얘는요. 워워세 번째 y, y, y. 네 번째, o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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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얘도 표기 팁이 조금 있는데요. 성모 없이 U로 시작하는 이 음절은 U를 W로 바꿔서 표기를 합니다. 자, U도 앞에서랑 똑같이 이렇게 앞에 못 나와요. 그래서 얘를 어떻게 표기한다? 이것만 단독으로 쓸 때는 WA, 와. 워, 와이, 완, 으로 표기한다. 이 말입니다. 아셨죠? 자, 그리고 두 번째 음절 중 유만 있으면, 유만 있으면 얘를 유로 가만히 냅두질 않아요. W를 앞에 붙여서 우 라고 만들어준다. 이 뜻입니다. 자, 그래서 어, 우리는 1번, 2번까지 했고요. 3번은 여기서 설명드릴게요. 자, 얘 읽어볼게요. 왕왕 왕 이렇게 읽어요. 왕. 자, 얘는요. 웨이 웨이 웨이. 그래서 이거 좀 살짝 읽고 에이 발음을 웨이 웨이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세 번째. 원 원. 얘만 읽으면 은+ 은이니까이를 붙여서 원 원이 되고요. 마지막 왕 왕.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괄호 있는 거를 여러분들 이 3번에 이렇게 설명이 되어 있는데, 우에이, 모안, 이 성모와 결합할 때는 이를 생략하고, u, i, un으로 표기를 합니다. 자, 그렇지만, u, i로 표기를 해요. 응. 만약에 앞에 성모 아무거나 써볼게요. 하지만 발음을 할 때는 어떻게 한다? 응. 아, 우, 이가 있는 것처럼, 그래서 꾸이 아니고요. 꾸이꾸이 이렇게 발음을 하고요. 얘도 표기할 때는 음, 만약에 c-h-u-n이라고 해볼게요. 춘춘 아니고요. 여기에 이가 있는 것처럼 춘 촌이라고 읽어야 우리 정확한 발음이 된다는 거죠. 이 설명이 3번입니다. 아셨죠? 이거 이렇게 조금 불규칙한 것들은 제가 강의를 하면서 계속해서 반복해 드리니까 여러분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너무 암기하려고 하지 않으셔도 되겠습니다. 자 그럼 뒤로 한번 넘어가 볼까요? 이번엔 발음 연습을 해볼 건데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게 바로 나와 있습니다. 자, 비싸다는요, 이렇게 표기를 해요. 그런데 꾸이, 꾸이 아니고요 어떻게 발음한다고요? 중간에 이가 있는 것처럼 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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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꾸이 이것보다 조금 더 약간 고급진 느낌이 들지 않으세요? 꾸이, 비싸다 라는 뜻입니다. 자, 그럼 두 번째. 자, 얘는 원래 표기는 뭐였어요? U E N 이었는데 우리 W로 바꿔준다. 성모가 없으면 W 바꿔준다라고 했었잖아요. 자얘 어떻게 읽을까요? 원 원이라고 읽으시면 되겠죠. 그래서 온천은요 원천 원천. 우리 뒷강에서도 또 온천이라는 단어가 계속해서 나옵니다. 자 뒷강에 있는 단어 끌어왔어요. 온천 원천이라고 읽으시면 퍼펙트합니다. 자 그러면 뒤에 한번 볼까요? 유 결합 음모예요. 근데 땡땡이 있는 유 결합 음모입니다. 자 복습 한번 해볼게요. 유땡땡 뭐였죠? 어떻게 발음했죠? 이한 다음에 입만 우로 발음한다 고친다라고 했습니다. 해볼까요? 이유유 포인트는 절대 입을 풀지 않는다였습니다. 그래서 유 결합 음모는요, 읽어볼게요. 유에 유에 얘는 유엔 유엔, 얘는 윤, 윤, 윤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표기 팁 한번 볼게요. 성모 없이 유 땡땡으로 시작하는 음절은 이거를 U, Y, U로 바꿔서 표기를 합니다. 자, 그래서 우리 거의 이런 거는 많이 볼수 없을 거고 이렇게 볼수 있을 거예요. 유가 아니라 어떻게 읽는다고요? 이거는 으으 라고 읽으셔야겠죠. 네, 그 말이에요. 자, 성모 g 치 c 플러스 U 땡땡은요. 여기 땡땡이 붙여져 있지 않고요. 그냥 이렇게 읽어도 어떻게? 쥬, 쥬, 마치 땡땡이 있는 것처럼 읽으셔야 돼요. 그래서 J, U, 땡땡 이렇게 돼 있는 걸 여러분이 보시지 이제 이게 땡땡이 보이지 않더라도 이렇게 않더라도 발음 어떻게 한다? 쥬, 쥬, Q, U 슈, 엑스유, 슈, 슈 이렇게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조금 어렵죠. 하지만 계속 나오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뒤로 넘어갈게요. 음. 학생이라고 나와 있는데요. 자, 얘는 어떻게 읽을까요? 지금 유 위에 땡땡이 없지만 여기 엑스가 여기 있으므로 유 땡땡처럼 읽습니다. 그래서 슈, 슈 이렇게 읽어야 하는 거죠. 자, 다 읽어 볼게요. 쉬읏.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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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읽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까지 결합 음모 다 한번 배워 봤고 이번에는 성조 변화에 대해서 한번 배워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성조 변화는 경성의 성조 변화인데요. 어떠한 성조가 하나 나온 다음에 경성이 붙었을 때이 경성이 변화하게 됩니다. 원래 제가 아까 뭐라 그랬어요? 경성은 확실한 음이 없다 라고 했기 때문에 앞에 무엇이 오느냐에 따라서 경성이, 음이 정해지게 됩니다. 자, 그거 한번 볼게요. 첫 번째 일성이랑 경성이랑 이제 합해지면 일성, 경성 합해 볼게요. 마, 마. 마, 마. 마. 한 다음에 마 하면서 경성으로 떨어져요. 밑에 음으로 떨어집니다. 한번 더. 마, 마. 좋아요. 이게 일성 플러스 경성이고요. 이성 플러스 경성 해볼게요. 자, 이거는요. 예예, yeah, 예예. Yeah. Yeah, yeah. 중간음에서 시작했다가 고음으로 올려요. 그 다음에 경성으로 빡 떨어져요. 예예, yeah, 예예. Yeah. Yeah, yeah. 자, 마마 얘는요. 엄마 엄마라는 뜻이고 예예 예, 할아버지입니다. 자, 그러면 삼성 플러스 경성해 볼게요. 얘는요. 지금 1, 2, 4성에서는 완전한 화살표로 표기가 되었지만 여기서는 보니까 점점점점 반토막이 나 있네요. 얘를 우리는 반삼성이라고 부릅니다. 우리 삼성을 반밖에 발음하지 않아서 반삼성이라고 하는데요. 발음 한번 들어 볼게요. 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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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삼성이 아아아아 아, 아, 아 약간 이런 음인데 나이 나이 하면서 밑으로 깔아줘 버렸죠? 그래서 반밖에 안해서 반삼성 나이 나이 경성은 여기 밑에서 조금 더 올라오는 음으로 박아줍니다. 그래서 나이 나이 할머니라는 뜻이에요. 나이 나이 자, 마지막으로 사성 플러스 경성을 한번 해 볼게요. 위에서 아래로 꽂는음이 사성이었는데 경성은 그 옆에 박아줍니다. 그래서 빠바. 빠바. 빠! 한 다음에 빠. 그 음으로 똑같이 경성을 해 주는 거죠. 그래서 우리 1성 플러스 2성 1성에서부터 사성까지 플러스 경성. 성 경성의 성조 변화까지 한번 살펴봤는데요. 여러분 조금 어려운 것 같아도 계속 반복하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자 한번 볼게요 일성 플러스 경성이에요 이게 어떻게 한다고 이 어떻게 한다 그랬었죠? 이후 이렇게 발음하시면 돼요 이후 옷이란 뜻이고요 자두 번째 이름 민즈+ 민즈 역시 뚝 떨어지는 경성이 들리시죠 자 그럼 삼성 플러스 경성 반만 합니다. 완, 샹, 완, 샹, 저녁이란 뜻이고요. 자, 마지막 모자라는 거, 마우즈, 마우즈. 이렇게 읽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스터 되셨죠? 어, 그럼 넘어갈게요. 자, 제 삼성의 성조 변화가 있는데요. 삼성 플러스 경성, 아까 어땠어요? 조금 변화하면서 문제거리였어요. 여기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삼성이 이제 두번 이상 중복하게 되면 되게 발음하기가 어려워져요. 그렇기 때문에 삼성이 좀 말하기 편하게끔 변하는 게 삼성의 성조 변화인데요. 한번 보겠습니다. 자, 삼성 플러스 삼성 하면 이성 플러스 삼성이 되는 건데요. 그맨 끝에 있는 성조는 삼성 그대로 쓰이고 앞에는 이성으로 변화하게 되는게 삼성의 성조 변화 되겠습니다 잘 이해 안 가시죠 그럼 바로 한번 볼게요 니이하오 아 터집니다 니하오 언제 이러고 있어요 자 이거를 성조 변화를 시켜야 겠죠 어떻게 변해요 삼성 뒤에는 그대로 쓰고 앞에는 이성으로 변해서 니하오 니하어 이렇게 된다는 거죠 아, 아셨죠 자 그러면 이거는 여러분들이 해보실래요 허은하어 허은하어 답답하네요 어떻게 이성으로 해서 헌하어 헌하어 이렇게 말씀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삼성이 겹쳐서 나올 때 어떻게 변화하는지 삼성의 변화까지 한번 해봤고요자 그러면 삼성 플러스 일성. 이성, 삼성, 사성, 어, 경성 나올 때 한번 어떻게 변화하는지 보겠습니다. 아까 삼성 3성 플러스 삼성은 했으니까 그 외에 다른 성조가 나왔을 때 어떻게 변하는지 볼게요. 자 보게 되면 공통적으로 공통적으로 아까 본 그런 화살표 표시가 이렇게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렇죠. 아까 뭐라 그랬냐면 반만 한다 그래서 반삼성이라고 했었는데요. 발음 먼저 해볼게요. 베이징, 베이징이죠. 베이징, 베이징, 반만 해주고, 일성. 베이징, 베이징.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자, 2성 플러스 3성 하면요. 예. 많이 많이 틀리십니다. 그래서, 法国,法国 깔아주고, 그 다음에 国 올리셔야 돼요. 그래서, 法国, 이거를 제일 많이 힘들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좀더 연습해 보는 거를 제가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파워 프랑스. 자, 지금 여기는 삼성 플러스 사성이 나와 있어요. 역시 반삼성으로 한 다음에 미미판미판 미, 반만 해주고 사성 박미판 이렇게 발음해 주면 되겠고요. 자, 그리고 어, 삼성 플러스 경성 니만. 님은 이건 아까 했었죠 자 한번 보겠습니다 자 삼성 플러스 일성 어떻게 할까요 하츠하츠하츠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미국 이거 삼성 플러스 이성은 항상 조심해 줘야 돼요 매고+ 매고 이렇게 발음하시고 음자 아침밥 삼성 플러스 사성. 반삼성을 한 다음에 조판, 조판, 오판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삼성의 성조 변화 두 가지를 모두 맞춰봤고요. 자, 이번에는 뿌의 성조 변화입니다. 어, 얼마 남지 않았으니까 여러분 조금만 더 힘을 낼게요. 음, 자, 뿌 얘는요, 뭐 부정형을 만들어 주는 거 나중에 나오는데요. 뿌 얘가 부정형을 만들어 주는 거지만 어, 나중에 이제 문장 들어가면 변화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원래 성조는 이렇게 4성이에요. 근데 뒤에 4성 마, 4성이 겹쳐서 나왔을 경우 조금 매섭고 화난 것처럼 들릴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얘를 만약에 뿌가 4성이 뒤에 나오게 되면 이 뿌가 2성으로 변하게 됩니다. 굳이 뿌 플러스 1, 2, 3성 하면 뿌가 그대로 4성이고 이렇게 외우지 말고 뿌! 하고 뒤에 사성 나오면 몇 성으로 바뀐다고요? 이성으로 바뀐다. 이렇게 외워주시는 게 조금 더 편리할 것 같아요. 자, 그럼 여러분들이 이해했나 한번 보겠습니다. 자, 예, 볼게요. 레이, 사성입니다. 한번 원래 성조인 사성으로 한번 해볼게요. 뿌! 레이! 오, 화난 것 같아요. 그럼 이럴 때 어떻게 해준다고? 썩! 이성으로 바꿔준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본래 조금 더 이제 부드러운 느낌이 나는 거예요. 화난 그런 느낌으로 하는 게 아니라 본래 본래 부드러운 느낌으로 바꿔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셨죠? 자, 이건 어떻게 할까요? 허몇 성이죠? 일성입니다. 뿌허 이거는 그대로 뿌허 원래 성조인 사성으로 넣어주시면 되겠고, 자 얘는요. 쉬뒤에 성조가 사성이네요. 자, 그러면 여기 어, 어떻게 바뀐다고요? 뿌시뿌시 아니면 뿌시 어떤 거예요? 뿌뿌 뿌 하면서 이성으로 되겠죠. 그래서 사성이 겹치게 되면 앞에 있는 뿌를 이성으로 바꿔준다. 이 뿌의 성조 변화까지 한번 해봤습니다. 자, 이해하면 어렵지 않아요. 어? 알았죠? 음. 자, 우리 마지막이에요. 이, 하나, 일의 성조 변화입니다. 자, 이거는 조금 더 앞에 거보다 조금 더 복잡하지만 그래도 이해하면 역시 쉬운 거입니다 이렇게 한번 그어볼게요. 자, 얘는요, 1, 2, 3, 4 이렇게 사용을 하거나, 1, 2, 3, 4 그냥 숫자를 세거나 아니면 서수, 서수 뭐예요? 제1, 제2 순서를 세는 게 서수입니다. 그럴 때는요, 원래 성조인 이, 이 하면서 일상으로 이 발음해 주시면 되겠고요 자 얘는요 뒤에 일이 삼성이 나와 주면 사성으로 발음합니다 그냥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얘는 문장 안에 들어가 있으면 사성이 거의 대부분이더라라고 생각을 해 주시면 돼요 자 근데 문장 안에 들어가 있을 때는 사성인데 어. 다성이 나와 겹쳐서 나와 혹은 경성이 나와 그러면 어떻게 변한다? 뿌랑 똑같이 이성으로 변한다라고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한번 볼게요. 짱 짱. 자 얘는 몇 성이에요? 일성이겠죠. 자 일성 여기 있습니다. 자 그럼 몇 성? 이장 이장 우리 뭐 단어나 문장 안에는 거의 사성이 많이 나온다라고 했어요. 그래서 이장 사성으로 발음해 주시면 되겠고요. 이거는 어떻게 할까요? 그그 그, 경성이네요. 어, 경성 어디 있나 한번 찾아볼게요. 여기 있다. 자 그러면 얘는 몇성으로 변화한다고요? 이성으로 변합니다. 이그 이가 그, 이가 그 이렇게 발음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외에도 만약에 사성이 나오면 이+ 이+ 음 응! 이렇게 하지 말고 좀 부드럽게 앞에를 이성으로 바꿔 주는 거 잊지 않으시면 이거는 마스터입니다 자 우리 이 강은 이렇게 맞춰 봤는데 결합 음모랑 성조의 변화에 대해서 한번 공부를 해 봤습니다 자 성조의 변화는 뒤에 강에서도 계속+ 계속 나오니까 여러분들 막 걱정하지 마시고 뒤에 강을. 고로록 자연스럽게 보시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따라오시느라 너무 수고 많았고요. 우리는 발음강 마치게 되었거든요. 우리 3강에서 말하는 방법을 한번 배워보겠습니다. 기대되시죠? 자, 그럼 우리는 다시 다음 강에서 만나요. 再见!